빰 빠빠빠빠빠빰.
뭐야, 왜? 어이씨, 어이씨.
피해봐, 피해보던가, 피해보던가. <laughs> 피해보던가, 피해보시던가.
아, 나도 삽 줘. 인간적으로.
싫은데?
에? 아, 사장이 지금 누군지 모르나봐, 지금, 어?
어,
이년이! 이년이! 이년이!
잠깐, 잠깐, 잠깐. 살려줘, 살려줘.
알려줘?
미안해요. 아, 많이 때리셨잖아. 많이 때리셨잖아.
누가 잘못했어?
아, 내가.
너가 잘못했어?
내가.
그치, 너가 잘못했지. 그럼 죽어야지.
어. 아, 미안, 미친. 아. 아니, 물건 파는 곳에서 둘이 죽는 게 말이 돼?
와우. 나는 대체 무슨 죄야?
너! 언니가 죽은 건 진짜 어쩔 수 없는 사고였어, 이거는. 약간 안전사고 이런 거거든.
어, 오케이.
근데 얘가 죽은 건 자연사.
오케이, 오케이.
말이 안 되는군. 여러분, 조금만 더 힘냅시다. 네.
너만 잘하면 돼, 너만.
맞아. 어, 이거 무슨 소리지? 꽝꽝 대는 게 뭐지?
아, 이거 저 스파이크라고 불리는 이거 함정이거든요?
아,
이거 딱 내려치워서 우리 밑에 있으면 죽어요. 조심해야 돼.
아하.
아까 오른쪽 길도 가봤거든? 근데 없음.
그래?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가?
거기 스파이크 있다, 저쪽도 어디?
어!
아이고, 씨. 아유, 나만 잘하면 된다며.
아,
아, 안 가본 길이구나.
여기 열쇠 있어.
아이고, 저런!
예?
아니,
선생님? 일단 병 두 개니까.
시체는 왜 들고 가는 거야?
그러게요.
아이고, 아이고, 우리 어르신.
텔레포터 있는데? 아유, 저
어우, 씨.
좀 멍청인데, 그냥?
멍청이 저거. 진짜, 아니, 진짜.
아니, 텔포 샀잖아, 금방.
뭘 하려는 거야?
하,
아, 벌집. 거인 있는데? 어? 어? 그걸로 하면 안 되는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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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출발해, 출발해. 아, 잠깐 출발하면 안 되는데. 아, 몰라.
어이! 아, 에더먼스 갈래? 에더먼스에 그래도 올드버드 나오긴 하는데.
그럼 가자. Let's go, let's go, let's go.
어, 뭐야, 여기 나무가, 야, 이뻐졌는데?
달려, 달려. 우와.
헐.
나 먼저 갈게.
여긴 뛰면 안 되나, 여기도?
예. 어, 뭐야, 저거? 저 새!
어, 잠깐만.
어? 어?
안 돼!
어?
아, 버그인가 하나.
<laughs> 저거 뭐야?
쟤 뭐해, 쟤 뭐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쟤 뭐해?
아이고, 아이고.
공격하는구나.
아, 공격하네, 저거. 어떡하지, 저거? 나 저거 잡을 줄 모르는데. 우리도 일단 저거 잘 피해서 들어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어,
음.
어,
벌 있다. 벌 조심해요, 이거. 벌집 안 건드리게. 와, 씨, 소리 왜 저래, 저거? 와, 저거 뭐야? 온다! 뭐야, 이거 뭐야? 오!
쟤 뭐해?
너 뭐야, 이거 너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어떡해? 아니, 왜 따라와? 왜 따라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야, 일로 건너와.
우리 다리가 무너졌어.
이거 일로 넘어올 수 있어, 너? 여기로? 무거워서 안 되려나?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해봐. 아니, 두고 건너뛰어, 아니면. 내가, 아니, 뭐.
어?
아, 야, 잠깐만.
저 멍청. <laughs> 살았네? 저게 눈 없는 개거든요? 제 앞에서는 이제 조용히 해야 돼.
응,
이빨 엄청 크잖아요.
잠깐만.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응.
그래서 바깥이 좀 위험해지는 건데, 저도 이거 많이 안 해봐가지고 이건 잘 모르겠어요.
건물 안에 있으면 되나?
아, 건물 안은 안전해요.
어.
유성어분?
유성우를 몰라? 너 바보야?
그게 뭐야?
너 유성우 몰라?
모르는.
유성우가 뭔지 몰라?
유성우를 몰라? 너 바보야?
뭔데? 구름이야? 빙가?
아니, 별똥별 같은 거. 막 그, 운석, 운석.
아,
아, 바보 같아.
한가운데 있어.
아. 야, 여기 코어 있어, 코어.
그냥 그거 뽑고 갈까? 지금 꽤 많이.
그럴까? 뽑고. 야, 왜? 뛰어요. 이거 조심해요. 이거 죽고 가자. 바로. 이거 왜 소리가 안 나지?
그냥 빨리 와.
이 헛걸음 소리가?
네.
어휴!
아이고,
어이!
깜짝아.
<laughs> 어이구. 이거, 어이구, 어이구. 오, 이. 벌도 죽었어. 어휴, 위험한데, 이거. 어이구. 오, 씨. 어, 어!
네, 네 오른쪽을 봐.
체력 얼마 나왔어?
희한한.
저 늪 빠졌다, 저거.
어?
아이고, 저거, 저 병.
아, 이거
아니, 리썰 컴퍼니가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었어? <laughs>
아, 이게 업데이트 되면서 좀 어려워졌나봐.
왜 이렇게 어렵지?
와.
나 지금 약간 기빨리고 있어, 지금.
<laughs> 아, 왜 이렇게 힘들어졌냐, 이거 업데이트 했더니.